안녕, 혜지티비의 혜지예요. 오늘은
혜진이 티비 혜진이에요. 오늘은 제가요 피디가 됐어요. 피디.
여기 이 미니 컴퓨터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얘네들 막 저렇게 붙여놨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고고! 먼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와요. 진짜 컴퓨터처럼. 키려면
안녕, 만나서 반가워. 미니 컴퓨터와 함께 즐겁게 공부하고 신나게 놀자. 메뉴를 선택해.
여기 중에서 메뉴를 선택하는 건데요. 저는 뭐를 고를까요? 추천해주세요.
받아쓰기, 받아.
받아쓰기,
단어, 단어.
단어요? 단어 학습이요? 이렇게 다 하세요.
키보드를 누르세요.
키보드를 누르래요. 아, 재미없어요. 다시 여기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 메뉴? 이걸 다시 눌러서 메뉴를 또 선택할게요. 이번에 영상학습이 뭐지? 영상학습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숫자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있구나.
연관된 답을 메뉴로 선택해.
여기 중에서 이번엔 뭐 할까요? 뭐를 할까요?
여기 있는
뭐요?
얘를 해볼게요.
뭐예요? 받아쓰기요?
받아쓰기예요.
받아 써보세요. 음악.
음악.
정말 잘했어.
여기 엔터가 두 개 있어요. 여기 엔터가 있고요.
받아 써보세요. 독수리.
독수리.
여기 돌아가기 있고요. 잠깐만요. 지금 혜지가 가리고 있어서. 여기 지금 이렇게
정말 똑똑해.
이렇게 되돌아가기 또 있어요.
받아 써보세요. 비행기.
너무 쉬운 것만 나오죠.
비행기.
혜지는 이번에는 아까 전에 이거를 누르지 않았고요. 이거를 눌렀는데 혜지가 지금은 이걸 눌렀어요.
받아 써보세요.
또 음악 나왔네.
음,
자리 못 외운 건 아니죠?
자리 다 외웠죠.
정말 똑똑해. 받아 써보세요. 자전거. 정답이야.
이거 누르는 게 더 편해요. 요거. 요거.
받아 써보세요. 사과. 정말 잘했어.
예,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여기 미미도 보여주세요.
받아 써보세요.
미미.
전화기.
저,
여기 지금 요 얘가 미미예요.
화,
전, 전화기, 저화기가 뭐야?
잘 보이시나요?
나 지금 여기, 여기 찍고 있었는데.
정말 잘했어.
나 아래 이렇게 찍고 있어.
받아 써보세요. 나비.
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정말 잘했어.
음, 혜지티비야.
교체.
받아 써보세요. 바이올린.
이제 그만할까요?
그래요.